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2차 수행평가 작업형 많이 연습은 하셨나요? 아까 영상은 그냥 클릭하면 그냥 끝나는 영상이라 혹시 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이해는 합니다. 예, 어차피 저도 그걸 딱 쭉 그렸었기 때문에 뭐 틀어놓고 그냥 그림을 그리시면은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까 시간 재보니까 도면을 다 그리는 데까지 1시간 걸렸어요. 근데 글자를 쓰고 글자 넣을 때, 해치 넣을 때 조금 해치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조금 있었어요. 이게 캐드 오류 때문에 분명히 꽉 채워진 공간인데 뭔가 살짝 틀어져 갖고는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그 부분을 조금 수정하느라고 조금 걸렸는데 1시간 40분 걸렸어요. 제가 저번 것도 1시간 40분 걸렸는데 전 연습 없이 이제 바로 그림을 그린 거고, 왜냐면 이거를 그린 게 엄청 오래 전이거든요. 근데 학교에서 한번 이제 설명한다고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한번 설명하면서 그렸었던 거고, 뭐 정말 쭉 해갖고는 그리는 거 연습은 안 하고 지금 바로 또 도전을 한 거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한 두 번 정도 연습을 하시면은 충분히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걱정을 많이들 하시고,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뭐냐면은 한 4분 정도가 2시간 반 걸렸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한테. 완성하는데 2시간 반이 걸렸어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 아까 시간 남을 것 같아갖고는 좀 장난쳤거든요. 글자를 정 가운데다 넣으려고 약간 정말 결벽증 있는 사람처럼 대각선 다 그리고 했어요. 근데 그런 작업 필요 없거든요. 글자는 그냥 여러분들 눈에 가운데로 보이면 가운데다 놔두시면 돼요. 그래서 그 도면이 다 그려지는데 1시간이었기 때문에 원래 글자는 한 20분이면 넣거든요. 제가 그런 장난치지 않고 그냥 하게 되면은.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 1시간 20분, 1시간 40분, 1시간 40분이면 충분히 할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래서 연습을 좀 더 해주시고, 시간은 줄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예, 줄이지는 않을 것 같고 더 늘리지도 않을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1시간 40분 네, 맞춰보고요. 혹시나 정말 그 시험 시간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못 그린다, 너무 그린 사람이 적다 면은 그러면 좀 늘리겠죠. 근데 이제 저번처럼 딱 끝나면은 받는 건 아니고요. 이번에는 다 한 사람 위주로 과제 제출을 그냥 받을 거예요. 네, 시험 시간을 앞에 타이머 띄우지 않고 그냥 끝나면 제출해 주세요 라고 해갖고는 손 들면은 제출 받고 그 사람 컴퓨터 끄고 대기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저번에 여러분들 얘기했던 부분인데 제가 지금 한 50분째 가구를 불러왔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다 그렸었거든요. 50분째 거의 다 그리고 도면은 그리고 이제 글자나 이런 거 해치, 그다음에 치수에서도 살짝 제가 약간 혼동을 했는데 옆으로 길게 빼야 돼요. <laughs> 치수선을. 근데 제가 짧게 뺐다가 왜 안 들어가지? 라고 해갖고는 막 수정하고 그랬는데 길게 빼시면 돼요. 그런 시간이 그럼 줄어들겠죠. 수정하는 시간들이 좀 줄어들 겁니다. 어쨌든 길게 빼시면 되는데 이거 가구 넣는 거 너무 쉬워갖고는 또 솔직히 좀 걱정이에요. 한두 번 여러분들 그려봐야 되는데 이거 너무 그냥 너무 주는 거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가구 넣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파트에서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화면 보시고 일단 이렇게 완성하는데 1시간 45분 걸렸다. 처음부터 세팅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했어요. 캐드는 켜져 있는 상황이었고 일단은 보게 되면은 일단 가구 넣는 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I 엔터 누르게 되면 찾아보기라고 있어요. 찾아보기 누르시면 여러분들 뭐 바탕화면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저희 그 메인 컴퓨터에서 선생님 컴퓨터에서 학생 컴퓨터로 들어가잖아요. 그때 C의 다운로드 폴더를 생성이 되어서 거기 안에 들어갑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운로드 폴더를 아니라 집에서 이제 제가 작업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순서대로 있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세면대랑 변기 요거가 제가 약간 지정을 조금 잘못했어요. 위치 지정을. 그래서 변기 같은 경우에 확인 누르면 뜨게 되는데 위치가 여기가 잡혀요. 여기가. 근데 여기를 잡고 넣어야 됩니다. 일단 갖다 놓고 무브로 이렇게 여기 잡고 옮기시면 돼요. 알겠죠?
마찬가지로 I 눌러서 찾아보기 해갖고는 다 불러와 주시면 돼요. 네, 다 불러와 주시면 여기 또 다 생기고요. 일단 세면대 같은 경우도 가운데가 잡히게끔 되어 있어요. 가운데가. 여기 대충 여러분들 그냥 놔주시면 돼요. 이 금방 대충. 그렇죠? 뭐 간격이나 그런 거 맞출 필요 없으니까 대충 해서 놔주시면 되겠고요. 네. 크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일단 요거 방향이 바뀌어져도 되기는 합니다. 네, 방향이 바뀌어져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네, 지금 보면은 혹시 900으로 하시는 분들은 문 방향 바꾸지는 말아주세요. 이거 못 들어가요. <laughs> 여기 문 방향을 바꾸시면 네, 못 들어가요. 문 방향하고 이거 다 바꾸게 되면은, 그렇죠? 네, 대변을 보려면은 불가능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간 문 요 위치 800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적당하기는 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뭐 어려운 거 없죠. I 누른 다음에 찾아보기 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지금 센터 레이어에서 불러오니까 얘를 X로 분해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그래도 furniture로 되어 있구나. 네. Furniture layer에서 만든 거라서 X로 분해해도 furniture layer에 그대로 있네요. 혹시 이게 또 이게 X로 분해했었을 때 제가 불러온 레이어로 혹시 될 수가 있어요. 레이어를 센터로 해놓고 혹시 불러왔었을 때, 예, 이렇게 해서 예, 불러왔었을 때 센터로 얘가 인식이 될 경우가 있어요. 분해해버리면 간혹 오류가 나서 간혹 그럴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 주의하시라고 하실 때 꼭 플로어 레이어에 두시고 I로 불러와 주세요. 이거 분명히 제가 설명했어요. 수업 때도 설명을 했어요. 플로어 레이어에 두고 가지고 와라 라고 설명했는데 혹시 설명 못 들으셨던 분들 네, 부탁드려요. 알겠죠? 제가 아까 다 플로어 레벨에 뒀기 때문에 지금 안 변한 걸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보고 혹시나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냥 0번 레이어에 있다면은 네, I로 누르고 찾아보기 눌러서 나오면 열기, 확인 이렇게 놔두고 혹시 얘가 X로 분해되면 네, 그래도 furniture layer가 가지고 와지긴 아지죠. 제가 이거를 그때 이렇게 만들었었기 때문에 가지고 와지는데 혹시 이게 0번으로도 바뀔 수 있으니까 가끔 오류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작업 레이어를 켜놓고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네, 그 외에는 더 설명할 거는 없어요. 네. 요거 모르는데 진짜 진짜 너무 쉽죠. I, 블록은 불러오는 건 아니다. 네. I, I 라고만 보시면은 되세요. 네, 나머지 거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질문을 받은 거는 제가 이거 하나예요. 네, 지금 제가 질문 받은 거는 이거 하나라서 요것만 제가 따로 촬영을 해서 올려놔 드린 거고요. 하실 때 진짜 그냥 I 누른 다음에 찾아보기에서 다 누르시고 이거 그냥 다 옆에다가 이렇게 놔두셔도 돼요. 네, 불러와서 이렇게 놔두시고 한꺼번에 불러와 놓고 놔둬도 되기는 해요. 근데 대부분 제가 다 그 시작점, 그러니까 그 위치 지정, 삽입점이라고 하죠. 삽입점을 거의 다 맞춰놨어요. 요 두 개 빼고는, 두 개는 제가 왜 반대로 잡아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간, 네, 다 꼭지점이죠. 꼭지점, 요 꼭지점에서 거기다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조경 같은 경우에만 지금 가운데예요. 조경은 가운데로 되어 있어요. 가운데. 요거 가운데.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어차피, 그쵸? 아이고. 네. 얘네들은, 그쵸? 조경 빼고 얘네들은 다 그 선상인데 얘만 지금 공간에다 놓는 거거든요. 여기 공간에다 놓는 거거든요. 요거 위치는 여러분들이 마음껏 정하시면 돼요. 중심선에서 한 1000이었나? 아, 1000이 아니구나. 500. 중심선 500 정도? 500 정도 중심선에서 띄고 띈 위치에다가 그냥 갖다 놨었어요. 근데 대충 놔도 됩니다. 여기 대충 놓으셔도 돼요. 어차피 정확한 치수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놔주시면 되겠고요.
또 뭐 설명할 거는 없고요. 요거 조경 놓을 때 여기가 지금 보면은 2200에 600이라는 공간이에요. 여기 사이가 600인 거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2200 정도 되는데 3등분 굳이 안 해도 돼요. 네, 3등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위치에다만 박으면 되는 거고, 600에 2200 안쪽으로 100만큼 하단을 들어온 거. 여기서 여기가 100만큼 들어가죠. 그쵸? 우리가 그 블록 한 장, 마구리 크기, 아, 길이 크기 100만큼 들어온 여기에 얘를 배치를 할 때, 뭐, div로 3등분 해도 되고요. 아니면 offset으로 우리가 지금 보면 이렇게 재버리면 2000이에요. 혹시 만약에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으면은 그냥 divide라 그래갖고는 div로 3등분 하는 것도 좋고요. div 해서 클릭하고 3 엔터. 근데 지금 표현이 안 되긴 한데 점이 생겼어요. 여기 이미 이렇게 노드점 보이죠? 여러분들? 네. 내가 손가락 가리킨다 안 보이구나. 노드점 여기 또 노드점 이렇게 생겨요. 이 노드점 보이려면은 또 DDP 타입, 네, 타입이라고 치면 노드점 보이게끔 해주는 게 떠요. 이렇게 뜨게끔 됩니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 그래서 여기 라인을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얘를 갖다가 그냥 간격 띄우기 2000 전체 분의 3 해주면은 자동적으로 3등분을 하게끔 얘가 해줘요. 네. 그러면 여기 가운데다 여러분들 맞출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만 놔주고 이 가운데다가 하나만 일단 우선 넣게 되면 같은 위치니까 복사해서 꼭지점 찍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정 가운데에다가 배치가 이렇게 가능해요. 딱 알맞게 배치를 할 수가 있기는 해요. 근데 뭐 굳이 뭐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긴 합니다. 그냥 툭툭 심어도 되기는 해요. 너무 결백증처럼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 예, 다만 벽체랑 이런 것만 좀 잘 맞춰주시고, 여기 해치도 혹시나 저처럼 저 여기서 굉장히 고생했거든요. 이거 안 들어가고는 <laughs> 진짜 거짓말 조금 과장하면 10분? 그 정도 걸렸어요. 이거 하나 넣는데. 그래서 혹시 진짜 그런 일이 있다면 말씀을 해주세요. 네, 말씀해주세요. 원래는 한 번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쵸? HT 하고 300 해서 탁 누르면, 네, 한 번에 딱 들어가지는 게 맞습니다. 잘 들어가지잖아요. 아까는 안 들어가졌어요. 왜 그런지 여기만 안 들어가졌어요. 여기만. 여기만 안 들어가서 계속 막 바깥쪽으로 나가는데, 예, 그런 경우가 가끔 있기는 해요. <laughs> 예, 어쨌든 뭐 잘 여러분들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여기는 뭐 더 추가할 사항들은 없어요. 예. 단순한 거라서 진짜 확실히 다 완벽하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간 내에, 예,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거 거리 뛰는 거는 그냥 대충 뛰어도 됩니다. 580, 570 정도로 뛰었는데 580으로 뛰면 좀 더 정확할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예, 그냥 대충 뛰었는데 크게 뭐 꺼릴 게 없었고, 글자는 솔직히 여기 것만 쓰면은 돼요. 많지가 않아요. 예, 얘랑 얘랑 같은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쟤랑 다 같아요. 다 같은 글자예요. 같은 글자 그냥 여러분들 반복해 놓은 거기 때문에, 예, 또 쓸 필요 없어요. 한쪽 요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만 쓰면 되는 거라서 많이 들어가는 편도 아니에요. 어차피 플로우 레벨도 현재 지금 안 써놨기 때문에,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류만 안 나고 좀 실수만 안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네, 그래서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일단 블럭은 이렇게 한꺼번에 가지고 오는 거 알려드렸고, 넣는 것도 조금 알려드렸어요. 혹시 뭐 다른 궁금사항 등이 있으면은요, 수요일 학교 오시잖아요. 자, 목요일날 수행평가니까 수요일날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시고 많은 해답들을 가져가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혹시 이제 다 작도하면 바깥에 좀 지워주고 전체 잘 보이게 Z 엔터, A 엔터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다 그리고 보니까 너무 걱정이 없어져서 지금 쉬운데? 그러니까 계속 쉬운데 쉬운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너무 빨리 그리면 또 시간이 좀 줄어들까봐 조금 장난치면서 좀 이제 글씨 쓸 때는 조금 루즈하게 했는데도 1시간 40분 충분히 돼서 네, 걱정이 없습니다. 다들 저보다들 다들 더 손이 빠르시잖아요. 그렇죠? 네. 수업은 여기까지. 블럭에 관련된 거는 뭐 너무 쉬워서 이거를 질문을 왜 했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세 분 정도, 네 분 정도가 했어요. 세네 분 정도가 하셨고, 그 다음에 시간이 이제 물어봤었을 때 2시간 반, 근데 이게 2시간 반 걸릴 일인가? 네, 좀 그분들 연습을 좀 더 한번 해보세요. 아니면 그분들이 조금 편안한 방법들을 안 쓰신 것 같아요. 충분히 같은 맥락의 것들이 많거든요. 문, 창문 같아요. 근데 얘네들을 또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그리신 것 같아요. 복사를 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글자도 마찬가지로 그냥 MI 돌리거나 복사하면 되는데 또 쓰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아, 또 쓰고 또 쓰면 당연히 느려지죠. 그래서 조금 복사하셔서 활용하시면은 좀 더 속도가 좀 더 빨라지실 것 같고요. 벽체 그리고 뭐 하는 거는 정말 빨리 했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정말 그래도 나는 이게 뭐 1시간 40분 안에 못 끊겠다. 연습해도 나는 시간이 안 줄어간다. 안 줄어든다. 정말 좀 많이 걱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글자는 그 뭐 욕실 이런 거 가운데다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저처럼 막 대각선 막 할 필요 없고요. 도면도 그냥 가운데쯤에다 놔주시면 돼요. 막 정확하게 막 대각선 막 맞추지 마세요. 길이도 그 치수 나가는 거 길이 있죠. 그냥 길게 빼시면 돼요. 저처럼 막 뭐에 뭐 막 하실 필요 없어요. 예. 시간이 남아갖고는 남을 것 같아갖고는 그냥 전 그렇게 한 건데, 네, 여러분들은 그냥 대충 해주시면 돼요. 이쁘게만. 그렇죠? 그리는 거고 어차피 치수랑 이런 것들은 정말 회사 가셔도 정확하게 딱딱딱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니까 이쁘게 보이려고만 한 거지, 네, 그런 건 아니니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 네, 그건 이제 학교에서 수요일 날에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 거 영상은 좀 이제 기존에 하지 않았던 방법을 좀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네, 하지 않았던 것들 설명을 해 드릴 건데 굉장히 영상은 짧을 겁니다. 네, 이것도 수강을 걱정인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거 보느라고 또 여기 시간이 허비될 것 같아서 지금 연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의를 위해서 네, 일단은 챕터만 열면 수강이 되게끔 해놓도록 할게요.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학부모님들도 보실 건데 네. <laughs> 그래서 그냥 보게끔 할 테니까 배려를 많이 해드릴게요. 나중에라도 보세요. 네, 나중에라도 한번 보시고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 지금은 이제 수행평가가 중요하잖아요. 수행평가 하시면 되겠고 연습하시면 되겠고, 저희가 수행평가 하고 난 다음에 일정은 지금 제 온라인 클래스에 올려놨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학교에서 설명을 할 거예요. 배치라든지 그러니까 이 탭들 지금 설명할 건데 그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들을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평면도를 다시 한번 더 그려보고 이런 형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도움이 조금 되라고 하는 거니까 나중에 시간 되시면 좀 봐주시면 되겠고, 일단 오늘은 연습을 최대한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1시간 40분에 충분히 됩니다. 충분히 됩니다. 네. 빠르게 작업만 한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해주시고요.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다시 연락을 주세요. 제가 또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게. 알겠죠? 안녕.